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모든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헌금 드리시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헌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믿음으로 우리의 작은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우리 사랑하는 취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자, 친구들, 오늘 예배에는 특별하게 제가 다른 분을 한 분 모셔왔습니다. 게스트. 저 말고 다른 특별한 분이요. 자, 어떤 분이냐면 바로바로 태어날 때부터 선글라스를 끼고 태어난 분이라고 합니다. <laughs> 자, 정말일까요? 자, 지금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어, 태어날 때부터 선글라스를 끼셨다고요?
그럼요.
태어날 때부터요?
태어날 때부터. 네.
아,
엄마 뱃속에서부터 끼고 있었습니다.
정말인가요?
네, 정말입니다.
아, 네. 뭐 믿을 수 없지만 그렇군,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 제가 뭐 질문을 한 가지 드려볼게요. 혹시 개나리는 무슨 색일까요?
개나리?
네.
개나리!
네. 개나리는 무슨 색일까요?
당연히 개나리는 회색이죠.
당연히 그 색이죠. 네.
회색.
회색이요?
네.
확실한가요?
확실합니다. 개나리는 회색입니다.
노란색이 아니라 회색이다. 어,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성경책. 이 성경책은 무슨 색일까요?
아니, 전도사님도 제가 무슨 한두 살 어린애도 아니고 이 색깔을 너무 당연한 걸 물어보십니까?
네. 네.
이거 당연히 검정색이죠. 이 검정색 성경책 아주 좋네요. 이거. 검정색.
검정색이라고요?
검정색.
네, 뭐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들어가 주세요. 네. 자, 굉장히 특이한 분을 모셔서 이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방금 그 선글라스를 쓰고 모든 세상을 회색과 검정색으로만 바라봤던 그 사람처럼 눈에 특별한 안경을 끼고 특별하게 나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보는 것을 가리키는 특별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계관, 세계관입니다. 자, 단어 처음 들어봤죠? 어렵죠? 자, 여기서 앞에 있는 두 글자 세계는 우리가 아는 그 세계가 맞아요. 전 세계, 이 세계 할 때 그 세계가 맞아요. 그리고 뒤에 어, 붙은 이 관이라는 글자는 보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볼 관자를 사용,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표현하자면 나는 어떻게 세계를 바라보느냐, 어떤 가치를 따라서 살아가느냐 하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이 세상을 어떻게 보시나요? 어떤 가치를 따라서 살아가시나요?
아직 이 질문이 조금 어려운 친구들이 있을 텐데, 그러면 이 세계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특별한 분들을 한 번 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분인데, 자, 나오시는 분들은 아까 나왔던 선글라스맨이랑 다른 사람들입니다. 자, 유념하시고, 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네, 두 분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 못한대? 안녕 못한대요?
아, 네.
네.
딱 보기에도 좀 다른 어, 두 분을 모셨는데 제가 두 분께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두 분은 이 세상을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그러니까 자세히 이야기하자면 이 세상은 살기 좋은 곳인가요? 아니면 살기 좋지 않은 곳인가요?
아, 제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예, 선해 보이시는 얼굴을 가진 분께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살기 좋은 곳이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강아지와 고양이도 있으니까요.
맞아요.
비록 가끔 사람들의 욕심 때문에 끔찍한 일들도 일어나지만 서로 양보만 하면 그리고 잘 조절하면 아름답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되지 않을까요?
네.
지금도 너무 살기 좋고.
어, 야, 듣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데 혹시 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아니 이 사람 무슨 그런 착한 빠진 소리를 하고 있어 이거? 아니 무슨 이 세상이 살기 좋은 세상이야 이게. 이 세상이 얼마나 험한데 그냥 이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그냥 사람들은 그냥 짓밟고 그냥 어? 모두를 이기고 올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게 태평한 소리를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착하면 뭐해? 착한 게 밥 먹여줘? 밥 먹여줍니까? 아 진짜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어, 한 분은 이 세상을 좋은 곳이라고 보고 계시고 한 분은 좋지 않은 곳이다, 험한 곳이다 이렇게 보고 계시네요.
아, 나 진짜.
그러면 이 세상이 더 좋아지려면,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더 좋은 세상이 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을 믿고 기다려줘야 돼요. 우리 모두에게는 사람과 자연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사람에 따라 잠시 헤맬 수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잘 기다려주고 가르쳐주고 인내하면 그 결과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돼요. 더 좋은 세상이 될 거예요.
더 좋은 세상이 되기 위해서 서로를 믿고 기다려줘야 된다. 더 끌어주고. 야, 정말 이렇게 따뜻한 분이 계신지 제가 몰랐는데 너무 참 좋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데. 자, 우리 어떻게 또 생각하시는지 좀 무서운데 네, 얘기해 주세요.
아니 이 사람이 진짜 세상 물정을 모르네. 아니 지금 사람을 기다리고 그게 뭐, 뭡니까 그게.
음.
돈이 있어야지. 돈이. 돈이 많아야 됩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는 돈이 최고예요. 돈. 돈 앞에서 모두 무릎 꿇고 돈 많은 사람이 떵떵거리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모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제일 잘난 사람이 돼야지.
네.
누굴 기다려줍니까 지금? 아무튼 어? 돈을 가지고 내가 최고가 되는 것이 가장 좋은 세상입니다.
아, 그러니까 좋은 세상이란 내가 잘 되는 세상이다.
똑바로 명심하세요. 그럼요.
내가 돈이 많고 내가 힘이 세지는 세상이 좋은 세상이다 얘기하시는 거죠. 네, 정말 다른 이야기를 두 분께서 들려주셨는데 아무튼 좋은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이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성격, 행동, 말, 삶 전체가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계관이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하겠죠? 자, 오늘 여러분이 이 단어를 처음 들어봤다고 해서 여러분이 세계관을 모르고 살았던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세계관이 있고 그 세계관을 따라서 살아가거든요. 여러분의 부모님도, 여러분의 선생님도요. 그리고 오늘 성경에도 이 세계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자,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오늘 본문인 골로새서를 쓴 바울 선생님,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땅의 것이 아닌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라고 하십니다. 자, 여기서 땅의 것, 땅의 것은 우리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위의 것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 심지어 가끔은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넘어서는 그런 신의 뜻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감옥에서 썼어요. 이렇게 갇혀서. 감옥에 갇힌 그런 눈앞의 상황만 지켜본다면 절망하고 그냥 앉아있어야 했지만 바울은 눈앞의 것이 아닌, 이런 땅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 위의 것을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또 말씀 한 절을 읽어볼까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말씀. 자, 우리는 새 사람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새 사람이 되기 이전에 옛사람일 때는 모두가 각자의 성격을 따라서 각자의 방법대로 각자의 세계관을 따라서 살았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삶의 끝은 죽음과 저주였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은혜로 새 생명을 입은 우리는 새 사람으로 새로운 세계관을 따라서 살아가게 될 것인데, 그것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지식까지도 새롭게 되는 삶입니다. 완전히 다른 것을 알게 되고 완전히 다르게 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라 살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한 방에 정리해 줄 수 있는 정답이 말씀에 있습니다. 자, 이 결론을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결론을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자, 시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자, 지난주에도 읽었고 그 전에도 많이 읽었고 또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라이트 스탬프의 주제 말씀이고 또 유년부의 주제 말씀이기도 한 그 말씀입니다. 자, 우리의 세계관은 어떠해야 할까요? 어떻게 세상을 바라봐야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봅니다. 사람의 나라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되는 곳으로 믿습니다. 즉, 말씀을 따라서 살면 됩니다. 끝입니다. 주님이 시키시는 대로 살면 됩니다. 원수 같은 친구에게 내가 먼저 사과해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어렵고 힘든 사람을 위해서 내 것, 내 시간, 내 노력을 좀 나눠줘도 괜찮아. 사랑하는 일을 위해서 혹은 사랑하지 않더라도 사랑해야만 하는 일을 위해서 내 것을 다 양보해도 돼. 자연을 위해서 내가 좀 더 불편하게 살아도 돼. 거짓말하고 싶은 마음을 참아도 괜찮아. 내 맡은 일을 성실히 완수해도 괜찮아. 아무도 보지 않아도 법을 잘 지키고 정직하게 살아도 괜찮아. 이런 것들이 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말씀적 세계관입니다. 그렇게 살아도 되는 이유를 말해줄게요. 왜 그렇게 살아도 되느냐? 첫 번째, 내 생각대로 사는 삶의 끝에는 죽음과 저주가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죠. 두 번째, 예수님이 새 생명을 주셨고 이제 예수님을 따라서 살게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방법대로 사는 게 맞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예수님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살아봤더니 내가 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것보다 말씀을 따라 사는 게 오히려 나에게 더 좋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나를 위해 살아도 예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할 수 없고 나를 위해 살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에게 더 이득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만났던 미스터 선글라스맨을 기억하시나요? 내 눈에 뭘 썼냐에 따라서 세상을 완전히 다르게 본다는 것 우리가 알 수 있었죠? 우리는 지금부터 말씀 선글라스를 쓰고 살아갈 겁니다. 앞서 말했듯이 말씀 선글라스는 참 특이해요. 분명히 선글라스를 썼는데도 선글라스를 벗은 것보다 색깔이 더 선명하고 다양하게 보입니다. 심지어 잘 보이지 않던 것까지도 볼 수 있게 합니다. 참 신기하죠? 말씀 선글라스가 그렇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그 안경, 그 세계관의 안경을 끼고 있는데 오히려 더 다양하고 더 선명한 것을 볼 수 있게 하는 이 말씀, 말씀적 세계관. 이 세계관을 따라서 말씀의 선글라스를 끼고 믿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계관이라는 어려운, 어려운 단어를 배웠습니다. 어, 근데 설명을 듣고 보니까 그냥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 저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결정해라 한다면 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기로 결정하겠습니다. 이 땅을 내가 욕심을 부려서 무언가를 어, 더 많이 가져야 하는 곳으로 바라보지 않고, 남들을 짓밟고 남들을 고통스럽게 하면서 나만 잘 되는 그런 세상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믿으면서 그렇게 살기로 다짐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선글라스를 끼면 어, 선글라스를 벗은 것보다 더 잘 보지 못하게 될까봐 두려운 마음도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말씀대로 산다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면 어, 넌 참 특이하다. 너 왜 다른 사람이 사는 것대로 살지 못하니? 하는 얘기를 들을까봐 겁날 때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말씀의 선글라스를 끼면 오히려 벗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바라봐야 할 것들을 잘 보게 해주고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아버지 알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기쁨으로 말씀의 세계관을 따라서 선글라스를 끼고 살아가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 내 삶에 가장 유익한 것이며, 뿐만 아니라 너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가장 귀한 일이라는 것을 잘 깨닫게 되어서 주의 복음을 어, 전 세계에 온 민족에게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죠? 광고 시간이에요. 첫 번째 광고. 이제 시월 초가 지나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도 열심히 큐티를 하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어, 오늘 드렸던 예배처럼 매주 주일날 열한 시 반에 각 부서별 줌 예배가 있어요. 열한 시 반 꼭 잊지 말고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